멀어지는 것을 너도 느낄 수가 있지. 오래전에 내가 느꼈던 것처럼 이제 변명은 않겠지. 고민하지도 않겠지. 설레임은 이미 사라졌으니 잊지 못할 수많은 기억을 지울 수 있다면 소중한 시간, 멈춰진 추억 외면할 수 있는데 널 잊지 못할 거야. 어쩌면 이젠 너무 멀어졌어. 다시 돌아올 순 없어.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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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게 말해봐. 멀어지지 않았다고. 다시 돌아오겠다고. 우, 우, 우. 모든 것이 끝났으니 너도 정리가 됐겠지. 잘 가라는 말하려 전화 걸었어. 시간이 흐른 뒤에도 후회하지는 않겠지. 지금 내가 후회하는 것처럼 잊지 못할 수많은 기억을 지울 수 있다면 소중한 시간, 멈춰진 추억 외면할 수 있는데 널 잊지 못할 거야. 어쩌면 이젠 너무 멀어졌어. 다시 돌아올 순 없어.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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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게 말해봐. 멀어지지 않았다고. 다시 돌아오겠다고. 우, 우, 우.
네, 도착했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과장님. <laughs> 오늘 제 상담을 도와주실 김남철 과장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코오롱 모토라드 김남철 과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박수! <laughs> 네, 네, 네.
계약서 준비 다 됐고요. 상담실로 모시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 어떻게 뭐 필요하신 뭐 추가적으로
요 모델이에요. 요 모델. 이쁘죠? 가까이서 한번 볼까요? 네, 과장님, 이번 달 프로모션이 어떻게 돼요?
네. 아, 이번 달 그 지금 계약하시는 모델이 어드벤처시잖아요.
네.
이번 달 공식 프로모션으로 그 알루미늄 케이스 세 개, 그리고 어, 아크라포빅 머플러, 그 다음에 어, 취득세 지원까지 있습니다.
네. 네. 아, 오늘 그냥 보러 갔다가 <laughs> 완전 반해가지고 이제 계약까지 하게 됐는데 설명 아까 고마웠고요.
네. 네. 네.
<laughs> 다음에 시간 괜찮으시면 출고하기 전에 어, 그 옵션 설명 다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네. 아, 그럼요. 해드리겠습니다.
네, 작성하시죠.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우선은 그 인적사항 좀 적어주시고요.
네.
이제 그 계약사항 한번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날짜로 저희 코오롱 전시장에서 김남철 과장입니다. 저는 저를 통해서 계약하시는 거고요. 고객님 인적사항 적어주셨고요. 자, 알 천이백 지에스 어드벤처 이천십팔 년식 한 대, 색상은 레드로 하시고요. 출고는 전시장 기준입니다. 지급 시기랑 방법은 이렇게 들어가십니다.
네, 알겠습니다.
내용 맞으시면은, 어, 날짜랑 성함 사인해 주시면 되시고요.
네. 네.
네, 계약서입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계약하고 출발합니다. 아이, 잘하는 짓인지 모르겠네요. 근데 여기저기서 다들 어드방 한번 타보라고 계속 다들. 그래야지 이제 와이프가 편할 거라고. 좀, 자, 자, 오늘 하루 방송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드방 출고기 남겨드리겠습니다. 멀티 팔구 뭐 사지? 두카티는 한 대 있어야 되는데. 네, 오늘 박스 개봉하러 코오롱 모토라드에 방문했습니다. 여기 제 박스인데요. 안녕하세요. 네. 기분이 묘하네요.
자, 이제 직접 해주시고요.
아, 네.
제가 받아서 찍어드리겠습니다.
제가요?
네.
아.